정나래 시청자 여러분, 아침 저녁으로 기온차가 큰데 환절기 건강 잘 챙기고 또 댁내 모두 평안하신지요? 오늘은 몇 가지 공지사항이 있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요 근래에 들어서 <laughs> 여러분께 제가 죄송한 마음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음, 댓글 때문인데요. 구독자 수가 적었을 때는 댓글 하나하나 일일이 다 답을 달아드리고, 또 이제 확인이 필요한 내용은 시간이 걸리더라도 논문을 찾아서 확인을 한 다음에 이제 답을 달아드렸었는데, 최근에는 이런 소통을 많이 못하고 있어서 음, 스스로 안타까운 마음이 어, 되게 커요. 그 유튜브도 저도 이제 시작하기 전에는 어떤 영상을 보고 진짜 막 간절한 마음으로 댓글을 달았었거든요. 근데 답이 없어서 굉장히 속상했던 경험들이 있었는지라 이제 유튜브 시작하면서 저는 구독자분들과 소통을 잘해야지 하고 마음을 먹었었는데, 채널이 성장을 할수록 혼자서 많은 분들하고 소통하는데 한계가 생기고 있어요. 제가 이제 본업이 유튜버가 아니라 환자 진료가 주 업무이다 보니까 또 저를 찾아오는 환자 한 분 한 분도 절대 소홀히 해서는 안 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우리 <laughs> 라차님들과도 효율적으로 소통을 할 수 있을지 계속 고민하고 있습니다. 채널이 성장했다고 해서 여러분을 등한시해서 예전만큼 댓글도 안 달아주고 뭐 그런 게 아니라요. 제가 정말로 시간이 부족해서 그렇다는 거 꼭 알아주셨으면 어, 해요. 여러분이 올려주시는 댓글은 지금처럼 하나하나 제가 다 직접 어, 읽을 거고요. 어, 그런데 개인적인 건강 상담이나 뭐 식단, 영양제 알려주세요, 뭐 이런 것들은 처음부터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댓글로 일일이 답변 드리기 어려운 점 양해해 주시고요. 또 같은 질문들이 여러 차례 올라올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이제 궁금해 하시는 내용이기 때문에 제가 따로 내용을 좀 자세하게 만들어서 이미지와 함께 블로그나 뭐 인스타그램 같은 다른 채널을 통해서 정리를 하고 링크를 남겨드릴게요. 그러면 여러분은 그 링크만 클릭하면 되니까 쉬운 건데, 혹시 인스타그램 가입이 안 되어 있는 분들은 뭐 따님이나 아드님 또 주변 분들을 통해서 가입하시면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아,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저의 개인적인 식단이나 또 일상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어, 유튜브를 통해서는 제가 월요일, 목요일 일주일에 두 번 이렇게 이제 업로드하고 있고, 일상을 살아가는 뭐 매일매일의 어떤 이야기는 인스타그램에 업로드를 하고 있으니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은 같이 보시면은 궁금증이 해소되지 않을까 합니다. 자, 댓글 관련 외에 또 이제 두 번째 공지사항이 있는데, 음, 언제더라? 음.
시월 십구일 그때 이제 올린 영상, 노화 늦추는 법 영상을 보고 유전자 검진을 말씀드렸거든요. 그런데 이후에 병원에 전화가 많이 오고 있어요. 그런데 막 삼십 분 이상 계속 어, 세세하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서 저희 병원 선생님이 다른 업무를 좀 못 보고 계세요. 그래서 간단한 문의는 언제든지 편하게 하셔도 되고요. 어, 자세한 내용은 또 저희 병원 블로그에 아주 잘 정리해서 이제 올려두었으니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이제 전화 주셨을 때 그 번호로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 한 해 이 채널의 구독자 수가 늘어나고, 어, 또 개인적으로는 병원 이전과 함께 진료 업무가 또 바빠져서 저도, 어, 과로하는 날이 많은데요. 여러분과 함께 저도 항상 건강 챙겨가면서 오래오래 뵙고 싶습니다. 어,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요. 저는 다음 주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게요.